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안녕하세요. 덕골 세자매입니다. 오늘은 사월 마지막 토요일 사월 삼십일입니다. 저희는 오늘 <laughs> 예, 나름대로 어, 심산행 나왔습니다. 심산행. 내일은 저기 포항 내연산 산행이 어, 예정되어 있고, 오늘은 심산행에서 좋은 기운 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미나리냉이, 미나리냉이. 음, 물소리, 새소리, 그리고 반겨주는 꽃. 제 집인가 봅니다. 제 촬영하는 데 왔네. 출연해줘서 고마워. 딱따구리인가? 오, 저기로 들어갔다. <laughs> 혹시 안에 새끼가 있나? 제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어, 얘들이 해골바위처럼 이렇게 안에 굴을 많이 파놨어요. 이렇게. 요 주변에 겨울물이 졸졸 흘러내려가니까 서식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요 집으로 들어갔는데 안 나오네. 어, 나온다. 어, 어, 나갔다. <laughs> 출연해줘서 고마워. 미나리냉이. 어, 아니, 어, 지금 고도를 너무 많이 올려서 그런지, 어, 제가 아, 한 해 한 해가 다른지 숨이 엄청 찹니다. 조금 올라오니까 이렇게 단풍치를 봅니다. 얘도 조금 고산에 조금 높은 지대에만 자생하는 애들. 근데 단풍치는 군락을 이루는데 여기는 딸랑 얘랑 얘랑, 예. 어, 아, 앞에 여기 있네. 앞에 여기. <laughs> 아, 오면서 이렇게 취나물 요것밖에 <laughs> 너무 부드러워서 집에서 삼겹살에 한 쌈 하면 딱 좋을 듯 합니다. 단풍치 원래 첫 만남입니다. 반가워.
이게 뭘까요? 요거는 각구. 요거는 원래 상구로 이어지나요? 아, 이게 너무 숲이 우거져서 여기 환경은 이래요. 음, 숲이 우거져서 여기에는 없을 것 같았는데 저희가 조금 전에 여기 취나물이 많아서 취나물 채취하면서 넘어왔거든요. 예, 나물 뜯다가 삼 봅니다. 아, 제 손, 제 손등, 손, 요 정도. 어, 여기에 이제 잎이 다섯 개야 돼야 되는데 네 개니까 얘는 아직 이렇게. 아, 이거는 몇 년 지켜봐야 되는 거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완성 상구대. 아직 키는 제 손 한 뼘 정도. 와, 어, 여기 여기 있네. 와, 자손인가 봅니다.